12시 정보데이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역사회 정보와 화제의 광장 12시 정보데이트 홍승섭입니다. 날씬하고 건강한 몸을 해독 다이어트 요법을 통해 보급하고 계신 Q 뷰티 앤 헬스 김규숙 원장 오늘 정보데이트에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자, 김규숙 원장님 나오셨는데 새해가 참 빨리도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벌써 19일이 지나갔는데 <laughs> 새해 들어서 어떤 뭐 새로운 소망이나 결심이나 이런 거 하신 거 있으신지요?
네. 새로운 소망이나 결심이라기보다 제일 중요한 게 얼마나 건강이 중요하다는가.
네.
이게 항상 이제는 제 몸에 입에 밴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건강하세요. 이런 인사를 주로 해요.
그렇군요. 뷰티 앤 헬스 원장이시니까 건강, 새해 들어도 역시 건강이라는 말씀인데요.
네. 네.
자, 오늘 김규숙 원장님하고 함께 나오신 분 소개를 하겠습니다. 바로 부군 되시는 분인데요. 미스터 Edwin Parry 씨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Welcome to our station.
Good morning.
<laughs> 네.
Welcome. <laughs> Thank you.
<laughs> 예. 자, 김규숙 원장님 나오셨는데 오늘 특별한 이제 모신 목적이 있으니까 조금 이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유명한 미용 전문가이신데 요즘은 이제 해독 다이어트 전문가로도 더 이렇게 알려져 있어요. 근데 어찌해서 이렇게 미용 전문가가 건강 전문가로 바뀌게 되셨는지 궁금해요. 네. <laughs> 본인이 어떤 경험 때문에 그런 거죠?
네. 전 다시 태어나도 미용을 할 수 있을 만큼 정말 즐겼어요.
네. 지금도 즐기고 계시고.
사람이 바뀌어진다는 거.
네.
많은 돈 투자하지 않아도 자기가 깨끗하게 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꼭 돈을 떠나서 저는 그런 마음을 했거든요.
그렇군요.
근데 어느 날 다시 태어나도 저는 이걸 하겠습니다라고 했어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네.
근데 건강을 잃으니까 딱 그냥 아, 내가 여기서 손을 놓고 가야 되는데 나머지를 어떻게 뒷정리를 깨끗하게 해야 되나.
건강을 잃으니까. 네.
그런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고 마지막 날인 것처럼 살았는데 어느 날 이렇게 건강해지니까 제가 항상 인사를 그렇게 해요.
네. 그렇군요.
예, 건강 쪽으로.
건강을 잃으면은 모든 걸 잃는다고 그러잖아요.
네.
근데 이제 이 해독 다이어트 요법을 통해서 건강을 다시 찾은 본인의 스토리가 바로 그게 증거가 될 것 같은데요. 그런데요. 남편에게도 또 그 해독 다이어트 요법을 시키신 모양이에요. 그죠?
네.
왜 다이어트를 권했습니까?
아, 우선 저희 남편이 많이 뚱뚱했고, 예, 먹는 약도 많았고,
아, 그랬어요? 오,
이제 저는 그렇게 글쎄요. 일단은 자다가 얼마나 아픈지, 이 사람이 아픈지 자다가 코 고는 거는 그냥 들어주겠는데 너 얼마나 크게 고는지 자다가 신음을 해요.
네. 음, 네. 아하.
그럼 푹 잠이 들어도 신음을 할 때는 얼마나 아프면 저럴까.
그렇군요.
예.
그러면 본인한테 한번 물어보죠.
예.
남편한테 한번 물어봐 주세요. 다이어트 요법을 실시하기 전에 본인이 어떤 증세를 갖고 있었는지 한번 물어봐 주세요.
Before you have the diet and what is symptoms of your body?
Well, I was mid 60s, and I was overweight, probably the primary symptom, and along with that, I had high blood pressure, I had high cholesterol, I had a number of minor things that all seemed to add up, and they were, at the time, they were not disconcerting to me.
와.
They didn't bother me very much, but looking back, I'm glad that I'm in the shape that I'm in now, as opposed to being in the shape that I was in then.
음. 어. 아, 그렇군요. 네.
아니 그렇게 커다랗게 자기가 큰 문제가 있었다고 보진 못했었대. 특히 이제 얼굴이라든가 이제 그 overweight 하다 보니까 예 뚱뚱해지다 보니까 콜레스테롤하고 blood pressure하고 뭐 아픈 거니 이런 것도 그냥 커다란 예 그 정도 되다 보니까 근데 특히 얼굴에 자기는 커다란 문제가 있다는 생각을 못했대.
음. 이제 몸도 또 많이, 네. 음. 혈압도 높았나 보죠. 그죠? 네.
60대 중반에서 지금이야 70이 넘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랬는데 어느 날 그냥 지금 생각을 뒤돌아보니까 그게 얼마나 중요했었는지 자기 몸이 완전히 바뀌어가지고 그 자기 몸의 모양새라든가 이런 그 shape도 바뀌다 보니까 피부까지 바뀌어지고 그게 얼마나 중요한지 지금은 자기가 아주 깊게 느낀다 그러네요.
오. 네. 네. 아. 음. 음. 그렇군요. You are happy you meet your wife.
I am very thankful that I was able to.
<laughs> 네, 이 해독 다이어트 전문가를 만나서 정말 이분은 삶이 바뀌었네요. 네. 아, 그런데 그렇게 이제 뭐 여러 가지 혈압도 높다고 그러셨고 또 몸무게도 많이 나가시고 얼굴에 뭐도 많이 나고 뭐 코도 골고 주무시고 <laughs> 그런데 이분을 이제 해독 다이어트 요법을 적용하셨는데 그 얼마 동안 드셨는지 좀 뭐 시간 절감 위해서는 원장님 얘기해 주세요.
예.
얼마나 이렇게 드셨는지 그리고 어떻게 달라졌는지도 한번 물어보고 싶네요.
아,
네.
실은 저희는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하질 않고 우선은 지금 음식 그걸로 그냥 음식을 바꿔버렸어요. 식생활을 바꾼 거지요.
식생활의 변화로.
예. 근데 이제 처음에는 약도 아닌데 그냥 세끼 네 끼를 그냥 그걸로만 했어요.
네.
그러니까 저희 남편도 일반 음식을 즐기던 사람이다 보니까 몸이 200 파운이 넘어서 217인가 이렇게 대동, 예, 이 크기에, 예, 175인가 165인가 그래요.
와우. <laughs> 대단했군요. 지금은 뭐 저보다도 날씬하신데. 네. 네. 그렇군요.
예, 근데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자기 몸이 많이 좋아졌는데 처음에는 약간 뚱뚱해도 뭐 나이 먹은 사람은 그 외모로는 그게 칠 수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건 옆에서 있는 사람으로서 저러다 풍이 오면,
저하고 비슷하네요. <laughs> 네. 네. 음. 네. 아하, 그렇죠.
저러다 심장으로 가면 이런, 예, 걱정이 되는데 더군다나 숨을 안 쉴 때, 숨을 안 쉴 때는 죽었나?
위험을 안고 사는 거죠. 네. 음. 음.
그러니까 너무 놀래가지고 이렇게 쳐다봐요.
네.
죽었나 하고.
주무실 때는 하고 있다가 이제 잠시 쉬었다가 한참 있다 푹 하는 분들 계시잖아요.
예, 그런 분 그렇게만 하면 아직 살았구나 했는데 한동안 숨을 안 쉴 때가 있어요.
<laughs> 네. 오, 예.
그 처음에는 이렇게 막 머리가 서요. 죽은 줄 알고.
네.
그래갖고 한참 들여다보고 깨우고 막 이랬는데 한 1년이 넘다 보니까 이 사람이 죽은 건 아니구나.
음. 네.
이건 알겠어요.
<laughs> 그렇군요.
왜냐하면 제가 잠을 아예 못 자요. 옆에서 죽은 줄 알고 아니면 시끄러워서.
네. 아하.
근데 나중에 가만히 이제 제가 이거를 하다 보니까 제 몸이 안 좋아서 이제 이걸 시작을 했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같이 하는 게 좋은데 그냥 안 하겠다고 그래요.
네.
한마디로 같이 하면 안 되겠냐 그랬더니 Nope.
음.
그거 하나면 끝이에요. 뒷말도 필요가 없어요.
네. <laughs>
근데 저러다 죽으면 어떻게 하지? 누워버리면 어떻게 하지? 이런 생각이 나서 하나님 저 지혜 좀 주세요. 어떻게 해야 되지요?
음. 네.
차라리 죽으면 괜찮잖아요, 사람들이.
음.
근데 누워서 아무것도 못하고 기저귀 갈아줘야 되는 사람들을 제가 많이 보잖아요.
음. 그렇죠.
그걸 보다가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냥 대담하게 했어요.
음.
죽으면 끝.
음흠.
내가 먼저 가면은 당신 재혼해라.
음.
당신이 먼저 가면 나도 혼자 살지 않는다. 왜?
음.
왜냐하면은 난 젊음을 혼자 보냈기 때문에 늙어선 친구가 필요하다.
음흠. 네.
근데 죽지 않고 누구누구처럼 누워있으면 집에 가고 싶어도 못 간다.
음. 음.
내가 당신을 데리고 싶어도 기저귀 채워줄 수도 없고, 중간에 지금 많이 보지 않냐.
음. 네.
우리가 그런 분을 심방을 가다 보니까 이제 이 사람이 다 알아요.
네.
이제 그러면서 생각을 해봐라.
나는 그 의사도 아니고 목사도 아니지만 당신 볼 때 그렇게 오래되지 않아.
음.
그런 중에 심장이나 이게 뇌로 갈 수도 있으니까 당신 해라 그러고 했더니 아, 그것도 한 달 만에 기도해보고 하더라고요.
네. 아주 고집이 센 분이셨군요. 이분이 군인 출신 아니세요, 남편이?
엄청 예, 군인.
네. 고집이 세신 분인데 그 꺾고 이제 이 다이어트 요법을 했는데 어떤 다이어트 음식 갖고 하셨다고 그러잖아요.
네. 네.
어떻게 하셨는데요? 그걸 설명해 주세요.
그냥 음식인데 이제 제가 그것만 바꿨어요.
네.
그냥 제 그 효소 음식으로다가 예, 식생활.
네. 효소 음식으로.
우린 금식도 하고 사는데 물만 마시고 물도 안 마시고도 살지만 당신 이거는 해봐라.
그렇죠. 음.
그리고 그냥 했어요. 나름대로.
네.
예. 근데 이제 그 못하는 분은 한 끼 두 끼만 하게 하고 또 그 우리처럼 몸에 그 금식기라든가 이게 배 있는 분들은 아무렇지도 않게 하시니까 뭐 저 같은 경우는 100일을 했을 만큼 하니까 예.
음. 그렇군요. 네. 그렇게 해서 그 뭐 효소 식품을 통해서 그 음식으로 해서 이 다이어트 요법을 실시했는데 대개 그 효과가 나타난 건 얼마 정도나 걸렸습니까?
사람마다 틀린데요.
네.
아, 나이순, 예, 나이순인데 그리고 이제 자기가 몸이 언제부터 그랬는가.
남편은 어떻게 됐어요? 아, 네.
일찍부터 그런 사람들은 그만큼 오래 걸려요.
오래 걸리고.
근데 관리를 잘하다가 어느 날 뭐 후반에 뭐 40, 50에 느꼈다 이런 분들도 그래도 빨라요. 근데 저희 남편 같은 경우에 늦은 이유가 성품도 있지만 수술까지 많이 하다 보니까 이분이 그 딴 사람보다 늦게 가고 저도 마찬가지예요.
네. 음. 네.
수술 많이 했기 때문에.
음.
근데 내가 눈에 봐서 깜짝 놀라게 놀란 게 바로 그냥 음식을 바꿔주고 나서 3년 후에 너무 놀랐어요.
네.
나는 내 남편이 아닌
어떻게 변했어요?
남의 남자가 우리 집에 들어와 자는 줄 알고요.
딴 남편 같아요? 오, 그랬군요.
<laughs> 네.
그러면 이제 그렇게 그 몸이 이제 좀 뚱뚱한 거는 어느 정도 줄어들고 뭐 이렇게 혈압이 높은 건 얼마 정도 줄고 되게 방송 듣고 싶은 분은 그 얘기 듣고 싶을 거예요.
아, 예, 눈에 보이는 거는 한, 예, 예, 그냥 처음에 그 배가 들어갔다 뭐 이런 거는 제가 본 게 6개월 되기 전에 왜냐면 워낙 딱딱했었으니까 이분 배가.
예. 딴 남자의 하간. <laughs> 네. 음. 네. 그랬군요.
예.
<laughs>
딱딱한 만큼 이렇게 물컹거려질 때는 눈으로는 안 보여요.
음.
만져야 보여지는 거니까. 근데 눈에 보일 정도니까 6개월 되니까 눈에 쑥 들어오더라고요.
네.
예.
우와. 그렇군요. 그 혈압이 떨어지는 건 또 얼마나 걸려요?
예. 아, 그것도 중간중간 사람마다 틀려요.
네.
근데 이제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막 그래요. 근데 아, 보통 이제 그 6개월 이후로 한번 체크해보라 그래요.
음. 음. 네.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제 남편이니까 이제 이미 아니까 걱정을 안 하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테니까 당신 큰 걱정하지 마라.
그렇군요.
내 남편인데 내가 오직 잘하겠냐 그랬어요.
근데 얼굴에 뭐 많이 뭘 아셨다 그러는데 그런 것도 다 없어지던가요? 3년 지나니까?
제가 깜짝 놀란 게 3년 후에 보니까 저희 남편 얼굴이 너무 깨끗했어요.
네. 깨끗해졌어요.
사마귀가 진짜 많았었거든요.
오,
근데 이제 여자들 같은 경우는 몸이나 네, 점 같은 거 이런 게요.
사마귀도 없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와. 네네.
까만 점 타고날 때부터 생긴 거랑 말고 왜 나중에 생긴 것들 있죠.
네.
이게 우리 남편이나 나나 다 없어졌어요.
그래요.
네.
와, 그 정도면 뭐, 이 <laughs> 다이어트 요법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직접 해보면 참 좋겠다. <laughs> 저도 나이가 드니까 좀 뭐가 이렇게 얼굴에 점도 나고 뭐 그런 편인데, 뭐 그냥 그게 나이 드는 거니까 하지 말고 이 효소요법으로 또 다이어트 하면은 좋아지겠다 하는 그런 또 생각이 드네요.
네.
근데 이렇게 이제 살이 찐 사람이 갑자기 이제 이렇게 다를 줄이다 보면 뭐 주름살이 늘거나 뭐 그런 현상은 안 일어나나요?
아, 그러니까 제 경우나 제 남편 경우를 이제 얘기해 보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젊은 저희 이제 저 아는 사람 중에서 아주 저기 거 아주 너무 마른 이제 마른 비만이라 그래요.
네.
너무 마른 분들은 정말 진짜 힘들고요.
마른 비만.
워낙 많았기 때문에 시간이 좀 더 걸려요. 뚱뚱한 분보다.
어,
근데 젊은이들은 눈에 그냥 들어요. 나이가 젊기 때문에. 20대, 30대 그 웨딩하고 이런 사람들은요.
네.
몇 개월 가지고 기가 막히게 이렇게 저기 되면서 주름이 아예 없이 그냥 없어져요.
금방 달라지는군요.
왜냐하면 젊으니까.
아하. 젊으니까.
예, 그게 바로 저긴데 우리처럼 많이 나이가 먹은 사람들은 이미 있던 주름에다가 처져 있는 게 처음엔 주름이 있나?
음, 음.
이러다가 이게 이제 그 해독이 되면서 근육으로 빌드업이 돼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희한하게 주름이요.
음,
아주 딥한 주름은 시간이 걸리지만 그러지 않은 주름은 그냥 사라져요.
그렇군요.
네.
지금 김규숙 원장님도 뭐 얼굴에 주름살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laughs> 이제 <laughs> 옛날 사진을 보면 이제 주름이 턱이 두 개였었거든요.
네. 근데 나이는 좀 드셨을 것 같은데. 네. 자, 그러셨어요.
예. 근데 지금 이제 사라져 버린 걸 보면은 너무 저도 감사하죠.
네. 네. 이제 그 여러분들 이제 방송 듣는 분들은 궁금하신 게 이제 자기하고 연관시켜서 생각하는 거니까 약간은 이제 사람마다 이게 다르다.
네. 네.
이제 그 다이어트가 효과가 나타나는 시간이 이제 젊은 사람 빠르고 나이 든 사람 느리고 여러 가지 그런 상황은 있을 수 있는데 일단은 그걸 한번 좀 상담을 해보고 그리고 이제 처방을 받는 게 좋겠네요.
예, 이게 저기 막 사람마다 그 사람이 얼굴을 무엇을 먹고 살았는지 우선은 몰라요.
그렇죠.
그리고 몸매를 보면 대충은 나오지만 몸매도 안 보면 대충도 안 나와요.
음, 그렇군요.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김규숙 Q Beauty and Health 원장에게 전화를 주시고 한번 만나보신 다음에 세부적인 거 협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전화번호 좀 안내해 주셔야겠네요.
네. 아, 제 전화번호는 253 380 8988입니다.
네, 네. 253-380-8988, 253-380-8988로 문의를 하시면 되겠고요.
네.
이게 이제 그 효소를 먹으면 된다고 그러는데 효소는 어디서 만든 효소를 먹는 거예요?
아, 그 효소가 나무에서 만든 거예요.
네. 나무가 뭐예요?
나무.
나무.
예, 나무에서 만든 건데, 아, 만든 건 여기서 이제 본사는 여기 미국에 있지만, 이제 그 나무가 자라는 곳은 열대지방 아주 척박한 곳에서 자라요.
어, 어느 나라에서 만든 겁니까, 그게? 미국의 본사가, 네.
그리고 공해가 아예 없는 곳에서 자라는 거를 이제 스페셜로 해가지고 이제 옮겨와가지고, 예, 그걸 만들어요.
아, 네네. 음, 그렇군요. 그럼 이제 그런 또 궁금, 그러면 내가 이 복용을 하면 한 달에 얼마 정도나 경비가 먹힐까 하는 그런 생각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 상담은 물론 하러 가셔야 되지만, 네.
많지. 예. 그게 이렇게 나이순이라 뭐 한 번에 하루 먹어서 되는 게 아니고 또 다이어트 하는 거는 너무너무 많아요.
음, 어, 그렇군요.
너무너무 많아요. 싸고 좋은 것 싸다고. 예.
다이어트 약품만 많죠, 좀.
네.
네. 그렇지만 이건 뭐 몸에 피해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약이 아니고, 네.
효소라.
약이 아니라 그냥 음식이라 보니까 아주 어린 애들도 먹여요.
네. 음,
뭐 3살, 2살 이런 애들도 먹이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아, 네.
또 그렇게 그런 거는 애들한테 약이 없는데도 먹일 수 있을 정도면니까 이게 얼마나 그 케미컬이 전혀 없다는 거.
음, 전혀 이제 부작용이 없다는 그런 말씀이 되겠죠.
이거를 네. 그러니까 사람에 따라서 그분이 무엇 때문에 몸이 그렇게 됐는지는 사람마다 또 틀려요.
음, 그렇겠죠.
예. 그래서 그것도 그래서 프로그램을 그냥 저희가 만들어 본 게 한 뭐 20대, 30대는 그리고 아이들은 2달 프로그램은 충분하고요.
네. 두 달 프로그램 살려면 얼마 정도 먹힐까요?
예. 근데 보통 이제 30대 넘고 이런 분들은 4달 프로그램 들어가면은 예.
네. 네. 20대, 30대는 두 달, 30대 넘는 분들은 네 달 프로그램.
예. 예.
네.
그리고 근데 어떤 분은 4달 가지고 안 되죠. 예.
그렇겠죠. 반년 걸린 분도 계시고.
근데 눈에 보이고 자기가 느낄 정도.
네.
그러니까 그 정도면은 그 프로그램에 다 들어와서 시키는 대로 하라는 대로 택하면은 저희가 이제 계속 이렇게 도와드려요.
음,
그때까지.
그냥 뭐 한 20, 30대라고 생각하면 얼마 정도 먹겠죠?
매일매일. 예. 예. 20, 30대 결혼 안 하고 이런 사람들인 경우에는 보통 한 2,000불 선이면은 충분해요.
한 달에. 네. 네. 어, 그 플랜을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2,000불에 내 몸을 이렇게 좀 날씬하게 한다는 그런 측면은 그건 정말 괜찮겠네요.
사람에 따라 틀리지만 예. 예. 아, 2,000불이 아니고 4개월 프로그램이 한 3,000불 선이고요.
네. 4개월이 3,000불.
예, 3,000불, 예, 예, 3,000불 안 돼요.
한꺼번에 4개월 동안에. 네네.
이제 사람마다 틀리기 때문에 그래. 제가 대충 계산한 게.
그렇겠죠.
예.
네. 어찌됐든 이거는 이제 몸에 전혀 피해가 없는 거고, 이 건강식품 같은 그런 효소 식품을 드시는 거니까 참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직접 여러분들의 케이스를 또 아니면 또 자녀분이 또 이렇게 살이 쪄서 고민하는 분도 계시잖아요. 네, 본인도 그럴 수도 있고 그런 분들은 이제 김규숙 원장 찾아보시면 되겠는데요.
네.
253-380 8988 380-8988 문의하시고 상담하신 후에 효소 식품을 통한 그런 다이어트 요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참 남편한테 또 한번 물어봐 주세요. 이 해독 다이어트 요법을 한 후에 내 삶이 어떻게 달라졌나?
아, after you detox diet, what change your life?
네.
Well, first of all, the weight, I dropped the weight very rapidly. It seems I lost about 40 pounds in about 8-9 weeks, which is very, very rapid.
오. 오. 8, 9주에 40파운드가 떨어져 나갔다는 거죠.
40 pound. 예. 네.
우와, 대단하네요. 네.
And I think that the obesity was key to all of the other problems that I had.
네.
And it's brought on by the poor diet that we have. I mean, we all of us don't eat the way that we should, and we overeat. We even if we eat what we should be eating, we're eating too much of it. And so once I understood and learned that, I was able to in it, and you put the proper nutrition into your bodies, and without the excess fat that we all seem to put in, and eat the proper foods. But I went from 215 pounds down to about 175. Stayed there for a while, then dropped another 10 pounds. Now I weigh about 155, which is
와, 조금 간단히 좀 정리 좀 해주세요, 말씀을.
and
너무
네.
like I said, the key, I think the key to all the other problems is the weight. It's in the nutrition that we put in our body. So the blood pressures come down, The cholesterol is back down to normal.
음, 야,
And those are the key things that I think are important.
음,
The other things have followed along. Nothing happens overnight, and you have to realize that. You have to understand that you've, you know, I'm 72 years old, so you can imagine the years that I put the bad things into my body has to be cleaned up.
네. 우와, 네.
So
대단하네요. 저는 뭐 72세라고는 꿈에도 상상을 못했는데 이분이 72세가 된다고 그러는데 좀 간단히 말씀한 거 정리 좀 간단히 해주세요.
예. 며칠 후면 73세거든요.
네.
예, 미국 나이니까.
우와.
예.
60도 안 보이는데요.
<laughs> 근데 이렇게 알고 나면은 너무 쉬운 건데 옳은 걸 집어넣음으로써 이제 나쁜 게 빠져나간다는 뜻이 이런 거를 이제는 알아가지고
네. 네. 음, 네.
좋다고 다 먹는 게 아니라 자기가 옳은 걸 집어넣으니까 스스로 알아서 나간다는 것까지 이젠 깨달음이 와지고 하다 보니까 자기 몸매만 변한 게 아니라
음, 음. 그렇군요. 음, 음.
빠진 것만 또 빠지는 게 아니라 몸이 다 쉐입이 또 틀려져 버린 거예요.
그죠.
예, 그러니까 그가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그 어떤 게 옳은 건지 어떤 게 옳지 않은 것까지 알았다고 예, 간단하게 설명을 하네요.
지금은 날씬하신데요. <laughs> 네. 음, 네.
<laughs> 예, 네,
삶이 변화가 되셨습니다. 몸이 이제 정상으로 돌아가니까 이제 마음도 정상이 되고 삶이 달라지는 거죠.
네, 네.
네. 자, 여러분들 뭐, 네, 말씀하세요.
제가 잠깐만 하나만 더 할게요. 이 사람이 몸이 그러다 보니까 항상 짜증이 나 있었어요.
네. 오,
얼굴이 항상 그래서 내가 툭 하면 화났냐 물어보고 아니면 아프냐 물어볼 때가 많았어요.
네, 네.
몸에 그렇게 배에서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자기 몸 자체가 틀려지다 보니까 성품이 그러니까는 유해진 거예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얼굴이 그러니까 emotionally 바뀌어 버린 거죠.
맞아요. 네. 맞아요.
예.
굉장히 점잖으세요, 보니까. 말씀도 적고.
네. <laughs>
정말 삶이 달라지는 체험을 여러분들도 한번 겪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정보데이트는 Q Beauty and Health의 원장이신 김규숙 원장님과 함께 해독 다이어트 요법을 알아봤습니다. 오늘 같이 부군이신 Edwin Parry 씨가 함께 나와 또 이렇게 증언도 해주셨습니다. 두 말씀 고맙고요. 또 많은 분들한테 또 새해 들어서 다이어트를 또 현실화시키는 그런 또 값진 시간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Thank you for your coming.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thank you.
네.
Thank you for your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이 전화는 253-380-8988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time.
정보데이트 오늘은 해독 다이어트 요법으로 많은 화제를 모으고 있는 큐 뷰티 앤 헬스의 김규숙 원장과 함께 정보데이트를 했습니다. 잠시 후에는 바른말 고운말, 그리고 1시부터 김원광 강상욱의 훈민정음쇼가 방송되겠습니다. 애청자 여러분, 건강한 주말, 행복한 주말 맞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